이거랑 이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먹었어요?
아니요.
더 이뻐지고 이거 있는데요, 이거?
하나요?
네네.
하나밖에 없어요?
뭐야? 이거?
네, 이쪽 꼬리에 넣으면 나온대요. 그래가지고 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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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져. 그래 안 빠졌어?
오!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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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진짜? <laughs> 동서 귀뚜라미 같아.
못 가.
오로라.
콜라 몇?
바뀌는구나, 조금씩.
작품의 제목은 곱등이 일 호입니다. 왼쪽 오른쪽 손잡이를 어느 쪽을 당기느냐에 따라 방향이 전환이 돼요. 이 작품을 만들 때 가장 어려웠던 점이 바닥에 닿는 발, 발의 마찰력을 높이는 거였어요. 가장 성공적인 발이 뭐였냐면 어, 긴 피스를 박아서 뾰족하게 만드는 거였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 지나갈 때마다 바닥을 찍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그래서 내가 움직이다 보면 여기 이 미터 있으면 그 위치로 가서 잡으면 터치해서 결국 이 놀이를 서로 손잡고 다 끼고 있는 상태예요. 그러면 같이 움직이다 보면 방향이 다르잖아요. 쭉 가다 보면 서로가 또 있으면 또 잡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하는 술래잡기 형식의 놀이인데,
이게 초음파 거리 측정을 썼고요. 일정 안에 들어오면 소리가 나는데 후방 감지 센서처럼 점점 가까워지면 어, 소리가 증폭되고 직접 네. 한번 해보는 걸로.
바운스, 바운스 된 걸로 맞고 월을 맞고 나오는 게 여기 들어가면 득점을 하는 건데, 바닥에 one 쿠션, 벽에 two 쿠션에서 여기 골인을 시키는 게임.
나 어제 딱
이렇게 이제 내 감각과 이 거리감과 골대와 잘, 잘 맞춘 상태에서 바운스를
그물이 있고 누군가 던지거나 내가 던져서 이렇게 하는 게임인데, 아까?
그새 살쪘나 봐요.
이제 공이 들어가면은 소리가 나게. 네.
네, 불이 들어온 걸 빨리 누르지 못하면 이제 두더지를 못 잡는 형식으로 이루어지는 게임기인데, 이것을 다 뜯어서 선을 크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누르면 세 개까지 목숨이 있는 거고요. 불이 들어온 데를 이렇게 빠르게 터치를 해야 되는. 네. 아, 뒤에 대해서 이게
막상 운동이니까 운동을 해야 되지 않겠냐. 그걸로 악력 이렇게 놀이하거든요. 열심히 게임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이, 일.
버튼 누르면 이렇게 한 칸씩 한 칸씩 땅을 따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누가 뭐 많이 따먹나요?
네, 그렇게 해서 누가 빨리 누르냐 이렇게 두들기는 게임 할 수도 있고.
아, 그래요? 하나, 둘, 셋!
시작!
옛날에 보면은 이제 꾹꾹꾹 누르면은 물 나와가지고 볼이 이제 고, 이제 고는 그런 장난감이 있었을 거예요. 이를 떨어뜨리는 거죠, 오히려 위에서 아래로. 이게 힘들더라고요, 게임이라는 게.
네.
그러니까 이렇게 잡아가지고 한쪽 잡아서 한쪽 이렇게 내려간다 싶으면 한쪽 한, 상대방이 다 잡아주고. 그런
기존에 있는 게임을 좀 다른 방식으로 하면서 좀 활동적으로 바꾸고자를 목표로 했습니다. 줄넘는 줄넘기를 게임과 함께 해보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서 점프를 하면 스페이스가 눌리는 걸로 하겠다고 스페이스를 하고 이렇게 뛰면서 계속 그 타이밍이 점프를 해서 맞춰야 되니까.
오.
오.
안 돼.
이 테트리스 모양 블럭을 가지고 플레이하는 건데요. 그러면 원하는 모양으로 이렇게 밀어주면은 이렇게 가고 위에서 이렇게 하면은 밑으로도 떨어져요. 그럼 모양을 좀 바꾸고 싶다. 그럼 이렇게 좀 흔들어 주면은
이 알지비 값을 노브로 조절을 해서 옆에 뜬 색깔하고 가장 똑같게 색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케이크 상자를 이용해서 재활용해서 만든 이렇게
들의 불이 켜지는 그 버튼을 빨리 눌러야 꺼지는, 그래서 십오 개의 불을 누가 빨리 누르느냐 이걸 경, 그 하는 체크하는 일종의 두더지 게임 같은 건데 몸으로 하는.
위에 나오는 게 이제 시간이고요. 아래는 카운트 되는 거예요.
삼 차원 미로를 만들어 봤어요. 이번 시작에서 가서 이제 예, 이 네모를 이제 돌려가면서 이제
일명 대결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대신에 이게 보면 빨간색과 초록색으로 표시를 하고요. 빨간색이 켜 있을 때는 움직이면 안 됩니다. 아. 그리고 초록색이 있을 때는 움직이면 되는데 그거를 가지고 호주머니나 어디다가 넣었다가 초록불이 있을 경우에는 아무리 흔들어도 안 하다가 빨간색이 있을 때 움직이면 신호가 가서 카운팅이 돼서 영 점이 되면 지는 게임인데요. 시작!
아, 네. 원래는 이렇게 두드려서 하려고 하다가 어, 그거보다는 실제 사람이 달리면 캐릭터가 달려서 이제 걔가 어, 이제 움직이는, 사람은 이제 어떻게 보면 아바타처럼 움직여야 되는 그런 걸 했고요. 원래 어떤 사람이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달리면 여기 있는 공룡이 다, 달려가는 겁니다.